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tensegrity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tensegrity라는 단어에 대해서 상당히 생소해 하실 텐데, 요 tensegrity라는 단어는 텐션이라는 단어, 장력이죠. 텐션, 장력이라는 단어와 Integrity, integrity는 뭐 완전성, 뭐 무결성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아유, 아유, 안정성, 안정성, 안정성 이렇게 무결성, 무결성이라고도 하고 안정성을 뜻하는 요 단어가 합쳐져서 원래는 중간에 tensional integrity 인데 요거를 이제 더 짧게 축약을 하기 위해서 tensegrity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 tensegrity, tensegrity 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요 원래는 이제 integrity도 structure integrity 요거를 이제 structure를 빼고 이제 구조적으로 뭔가 안정하다, 뭐 무결하다, 뭐 그런 뜻인데, 그래서 요 tensegrity 라는 단어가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요 tensegrity는 그 발명된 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름은 정확히 기억을 못 하겠는데, 아무튼 20세기 초에 이렇게 개발이 됐다고 하고요. Tensegrity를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이렇게 기울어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마치 위에 부분이 떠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보이죠. 이런 모양을 하고 있고, 그래서 간단한 이렇게 물건을 이렇게 올려놔도 아무 문제가 없고, 이런 구조를 이제 텐세그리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중에 꼭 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요 텐세그리티는 지금 보면은 이렇게 구조하고 이렇게 실로 이루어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줄의 장력을 이용한 구조이고, 요 힘을 이용해서 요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의 평형에 의해서 요 구조가 안정한 상태로 유지가 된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텐세그리티는 어떤 상태이길래 요 안전한 상태로, 안정한 상태로 유지를 할지 한번 그림을 그려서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간단한 구조의 텐세그리티를 그려보면, 요 윗부분과, 아랫부분과 윗부분으로 나뉘어져 있고, 지금 보시면 요렇게 돼 있어요. 꼭 이 구조가 아니어도 되는데, 잠깐만, 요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사이에 선이 하나가 있습니다. 줄. 조금 그림을 제가 못 그려가지고 다시 그려야겠는데, 선을 먼저 그려보자. 이렇게 하고 얘를 이런 식으로 지탱해주고, 얘를 이런 식으로 지탱해준다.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텐세그리티의 구조는 대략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요 텐세그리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요 가운데 부분입니다. 요 가운데 부분은 일단은 각각 모든 그 물체에 대해서 이름을 한번 적어보면은 얘가 이제 material 1, M1로 한번 이름을 적고 그 다음에 M2로, M2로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가운데 줄이 중요하다 그랬죠. 이 줄이니까 뭐 라인 뭐 이렇게 해볼까요? L1, 그 다음에 얘가 L2, 그 다음에 얘가 L3, 이렇게 그 텐세그리티가 연결이 돼서 힘의 평형을 이루고 안정이 된 상태라고 생각을 해보면, 요 지금 보시면 그리고 요 줄 같은 경우에는 더 세부적으로 나와서 요 상단 부분과 하단 부분으로 나누겠습니다. T1, T1, 그 다음에 얘를 T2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은 요 M1 같은 경우에는 지면에 고정돼 있어요. 이렇게 고정돼 있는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옛날 그 물리원 뭐 아니면 뭐 그런 데서 배웠듯이 이렇게 중력에 해당하는 반대되는 힘인 이제 수직항력이라 그러나요? 저 정확히 용어가 기억이 안 나서 중력이 이 물체의 무게에 해당하는 만큼이 중력이 아래쪽으로 작용을 한다면 거기에 이제 반대되는 힘인 수직항력인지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이제 위쪽으로 작용을 해서 이 힘의 평형을 이루면서 제 손바닥 위에 올려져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직항력이 더 크면은 위로 올라갈 것이고 이 중력이 더 크면은 제 손바닥이 더 내려갈 것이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거기까지는 너무 건드리면은 저기 골치 아파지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평행이고 이게 바닥에 이렇게 고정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일단 고정이 돼 있죠. 이 물체가 이렇게 고정이 돼 있으면 이 T1 부분, T1 부분은 이 위쪽에 이렇게 위쪽하고 T1 부분이 요 M1하고 같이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요. 그리고 요 T2는 요 M2를 연결해서 보면은 똑같이 얘도 M2죠. 이 부분도 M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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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2 전부 M2죠. 그래서 요 M2 부분은 T2 부분에 이렇게 고정이 돼 있다. 그리고 그 얘는 지금 모양이 요렇게 돼 있는데, 얘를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뭉쳐 봅시다. 우리 이제 그 topology 그 이제 위상수학이라고 하나요? 그 이렇게 뭉쳐서 얘를 그 왜 옛날에 이제 뭐 도넛하고 공하고 이제 그 다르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최대한 뭉쳐가지고 하나의 구 형태로 보면은 얘가 L3였는데 어쨌든 이것만 보면은 얘를 이렇게 묶여놨어요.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공으로 뭉쳐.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유, 여기 잠깐만. 아, 손가락으로 치니까 더러워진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에 줄이 매달려 있고, 얘를 이렇게 뭉쳐서 하나로 이렇게 뭉친 거를 여기로 이렇게 다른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래서 이 M2 얘가 M1이고요. 얘가 L1이죠. 그러면은 이 M1은 이렇게 그 교수 형태라고 하나요? 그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행맨 아시죠? 옛날에 행맨 했던 것처럼 이렇게 줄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 얘에 의해서 이 줄에 의해서 이게 매달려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얘를 이 형태로 만들려고 이렇게 조물딱조물딱 해서 한 형태가 요 모양이죠. 그러니까 이 L1에 해당하는 L1에 작용하는 힘은 요 M2가 그 중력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만큼 요 텐션을 받아서 M1에 있는 요 부분에서 이렇게 지탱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평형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는 설명이 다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상단 객체의 개체 M2를 이 실이 지탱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얘는 이렇게 엄청 뭉쳐져서 요거 모양은 이해가 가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실 하나만 있으면 제대로 이렇게 고정이 되겠느냐, 안정하게. 그렇진 않죠. 잘 하면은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이렇게 유지가 되려면 그 무게 중심이 맞아야죠. 만약에 이렇게 있는데 똑같이 그리면 이렇게 달린 게 있고 여기가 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얘가 제대로 서 있으려면 얘가 이쪽이나 이쪽으로 넘어지면 안 돼요. 넘어지면 안 되고, 이것이 이제 무게중심이 잘 맞아가지고 요 상태에서 딱 고정이 돼야 돼요. 왜냐면은 얘가 아래로 향하는 힘이 있거든요. 근데 분명히 여기 부분 이 무게가 더해져서 뭐 이렇게 뭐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이동한다든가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당연히 같은 물질로 다 이루어져 있다면. 그래서 뭐 이쪽을 자르거나 뭐 그러면 되는데, 이게 잠깐 흔들리면 무게중심이 깨지기 때문에 금방 이렇게 그 좌우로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실, 줄 부분을 추가를 해서 요 L2와 L3, L2와 L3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그 잘 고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균형을 유지해주기 위한 그 줄이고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게 무게중심이 당연히 이쪽에 있겠죠. 이쪽에 있으면은 이쪽으로 떨어지려고 하겠죠. 그러면은 이쪽으로 떨어지려고 하는 걸 막으려면 얘가 이렇게 고정이 돼서 이 줄하고 줄 사이보다 늘어날, 물론 이렇게 물리적으로 잡아당기면은 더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더 이쪽으로 가지 못하게 하는 힘을 주는 것이 이 줄이죠. 그래서 이거보다 만약에 그 저희 뭐지? 이 팽팽하게 이렇게 고정을 시킨 거죠. 줄로. 그러면 이쪽으로 넘어져도 이 줄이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안 넘어지고, 반대로 당연히 무게중심은 뭐 이렇게 있겠지만은 뭐 불규칙하겠지만은 대략은 한 요 정도에 있는데, 내가 이렇게 위에 물건 올려놨어요. 아니면 뭐 다른 이유 때문에 여기다 물건 올려놨어. 그러면은 무게중심이 이쪽에 있어도 여기 올려놓은 물건 때문에 라도 이쪽으로 넘어지겠죠. 그러면은 반대로 생각을 해서 이거를 줄을 하나 더 단 거죠. 그러면은 이쪽으로 넘어지려면 얘가 잡고 있고, 이쪽으로 넘어지려면 얘가 잡고 있고, 그렇게 돼서 요게 이제 안정하게 텐세그리티가 이제 안정할 수 있도록 요 줄을 두 개를 추가를 해서 구조적으로 안정하게 유지를 시켜주는 거고요. 근데 이제 3차원 그래서 텐세그리티가 이렇게 만들어진다 라는 거고. 아이고, 지웠으면 안 되는데. 한번 다시 그려보면 너무 복잡해서 이렇게 돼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아까 모양이 요런 모양에 요런 모양이 있어서 여기 가운데 줄이 있고요. 그다음 양쪽에 줄이 있어서 이렇게 유지가 된다 그랬죠. 그거는 이제 이쪽이나 이쪽 힘으로만 줬을 때 얘기고, 이거는 이제 2D예요. 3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렇게 앞으로 넘어진다? 그러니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이렇게 넘어진다? 그러면은 이제 얘를 이제 지탱할 수 있는 그게 없잖아요. 이렇게 양쪽으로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구조적으로 안정하지 않게 되겠죠. 얘는 지금 2D일 때만 얘기를 한 거예요. 3D로 넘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되면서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제 그 힘이 없죠. 이쪽 방향으로 넘어지는 힘에 대응하는 힘은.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줄을 하나를 추가를 하면 줄을 추가를 하고 하면은 하는데 이제 여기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여기 양쪽 180도 지금에 해당하는 이 위치에다가 이제 줄을 달고 여기에다만 추가를 하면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다시 이렇게 90도 돌려서 봤을 때는 지금은 이제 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치면은 이쪽으로 떨어지면은, 아, 이쪽으로 떨어지면 이 줄이 잡는데 이쪽으로 떨어지면 줄이 안 잡아주겠죠. 이쪽에 반대에 해당하는 요 줄이. 왜냐면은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줄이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넘어지면은 이제 답이 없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얘네를 조금씩 옮겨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구부러지면 이 줄 두 개가 지탱을 해주고, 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지탱을 해주고, 지금은 이제 줄이 이렇게 해도 이렇게 조금씩은 늘어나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지만 아주 완벽하고 이상적인 것이다, 아주 이상적인 물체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아무리 눌러도 변형이 되지 않아야 정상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짝씩 옮겼는데 심미적으로 제가 어떻게 하면 예쁘게 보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다른 그런 그 뭐죠? 사이트도 많이 찾아봤는데 요 120도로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텐세그리티에 대해서 만들어 봤고, 이거는 이제 초기에 만들었던 그런 텐세그리티고, 일단은 얘를 <laughs> 만들려고 어떻게 했냐면은 이 세 개를 일단 한 다음에 세 개를 어떻게 했냐면 요런 실이 있거든요. 요런 낚싯줄을 이렇게 묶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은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매듭을 묶어 가지고 이제 줄이 안 빠지게 고정을 시켜놨고, 그거를 이제 해서 이렇게 만들었고, 요 가, 가해를 먼저 만들어서 줄 길이를 똑같이 한 다음에 가운데 거를 최대한 조여가지고 만든 게 요거고요. 이거를 좀 더 진화를 시키면 어떻게 좀 더 내가 좀 더 쉽게 얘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조금 해보면서 요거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얘는 좀 무게가 무거워가지고 지금 흔들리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면 여기에다가 이제 안쪽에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육각 볼트하고 너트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볼트를 감은 다음에 여기에 이제 너트를 넣으면 얘가 이제 고정이 되면서 쭉 들어가겠죠. 그리고 제일 안쪽에 요 실을 통과를 시켜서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실을 통과를 시켜서 이 볼트 부분이 그 실을 고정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세 개 만들고, 가운데는 이제 양쪽으로 볼트를 이렇게 조여가면서 요 가운데 힘이 받는 거를 이제 조절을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었고, 원래는 최종적인 이제 거는 이제 뭐 겨울마다도 텐션이 이렇게 변할 수가 있고, 계절마다 뭐 봄이나 여름이나 가을이나 겨울이나 그럴 수가 있기도 하고, 이제 내가 좀 더 그 강약을 조절해 가면서 얘를 이제 아주 팽팽하게 해서 원래는 이렇게 잘 안 흔들리게 만들려고 했는데 그거까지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기타줄 이렇게 조절하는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옆에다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게끔도 디자인을 하려고 했는데, 뭐 제가 볼 때는 지금 요 정도 선에서도 상당히 안정적인 텐세그리티를 만들 수 있지 않나 해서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서 개발을 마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텐세그리티에 대해 알아봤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